내가 아직 미련이 있다면요? 이 한마디 뒤로 미소를 짓고 있는 사람은 강재인이었습니다. 그 미련은 진심이 아니라 도구였고 그녀는 그것을 누구보다 능숙하게 활용하고 있었습니다. 과거 와이엘그룹을 잃은 뒤 철저히 침묵하며 기회를 노려온 재인은 지금이야말로 복수를 위한 카드가 완성된 순간이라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닦고 연고라도 발라 약 사다 줘? 그 말투 너무 부드럽고 친절해서 순간 저도 속을 뻔했어요. 강세리가 지켜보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죠. 겉으로는 묘한 눈빛과 걱정 어린 말, 자신도 아직 감정이 남아있는 듯 행동하지만 그 속에는 차갑고 치밀한 복수의 청사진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 부드러움은 시작이라는 신호였을 뿐입니다. 강기찬 역시 그 진심을 완전히 읽지 못하고 반신반의하는 상태죠. 재인의 목표는 와이엘그룹을 되찾고 은호유괴에 대한 책임까지 물어 죄값을 받게 하는 것입니다. 은호 유괴범이 강기만이라는 것을 다 알면서도 자신에게 거짓말을 한 황기찬과 그 가족들, 특히 강세리도 관련되어 있다는 것을 안 이상 절대 용서할 수 없는 일입니다. 이제 복수의 화신이 될 강재인의 활약을 기대해봐도 될까요? 김도윤의 성추행 사건도 강세리의 협박 메모건을 발견해서 관련한 정정기사를 내는 등 예상 외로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건 강재인의 큰 그림 속 일부입니다. 한편 승우의 친자검사 결과지로 강미란을 압박하기 시작한 최자영. 한평생의 억울함 돈으로 보상받고 싶다. 최자영은 그렇게 말하며 일주일의 유예 기간을 줬습니다. 하지만 시청자 입장에서 가장 불안한 건 자영의 기억입니다. 그녀의 치매는 생각보다 빠르게 진행되고 있고 약속했던 일주일이 오기도 전에 누구세요? 라고 되물을 것 같은 불안감이 커지고 있죠. 예고편에서 강미란과 정호성이 한잔하면서 허심탄회한 시간을 갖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조만간에 승우가 정호성의 아들이라는 것이 밝혀질 것 같죠. 정호성에 대한 좋지 않은 감정을 가지고 있는 승우의 반응도 궁금해집니다. 강세리의 앞으로 전개될 시나리오를 예상해보면 그녀는 여전히 기찬을 향한 사랑의 감정을 갖고 있지만 기찬의 곁을 맴도는 재인을 보며 부부간의 균열이 시작되고 기찬이 재인을 밀어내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줘 세리에게 자극을 주는 방식으로 접근할 가능성도 큽니다. 또한 강세리를 통해 기찬의 가족이라는 틀을 무너뜨리는 작업이 서서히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녀가 연루된 협박 문자와 관련된 정황, 그리고 은호 유괴 사건의 실체까지 하나씩 하나씩 펼쳐 보이며 숨통을 조여가겠죠. 결국 강재인의 복수는 칼을 들고 대놓고 치는 방식이 아니라 감정이라는 날선 칼날로 조용히 그러나 가장 깊숙한 곳부터 찌르는 방식입니다.
그것도 상대가 가장 사랑하고 아끼는 사람을 이용해서 말이죠. 은호 유괴범에 대한 진실, 강승우 출생의 비밀, 갈수록 조여오는 강재인의 복수. 다음 회차 그 퍼즐 조각들이 어떻게 맞춰질지 함께 지켜보시죠. 지금까지 스토리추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좀 더 빠른 리뷰 받아보실 수 있답니다. 다음 회차에서 또 만나요.